키즈 유튜버로 유명한 미국의 한 채널이 갑자기 삭제가 되었습니다. 구독자 팔십만 명을 모은 엄청난 규모의 키즈 유튜버가 갑자기 삭제된 이유는 알고 보니 부모의 학대에 의해서였다는데 충격적인 뉴스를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변을 둘러보면 아주 쉽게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사이 공중파 및 언론에서 유명 유튜버들이 출연하면서 본인들의 수익과 일부 화려하면서도 즐거워 보이는 삶을 보여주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매년 발표하는 유튜브 수익 채널 상위권에는 키즈 채널이 다수 존재하는데 여타 주제들에 비해 키즈 전문 채널이 확실히 많은 수익을 벌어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에서 키즈 유튜브를 출연하는 아이를 학대시킨 혐의로 마셀 홉슨이 체포되어 격리 처리되었다고 합니다. 너도 나도 돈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키즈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고 여기에 출연하여 연기를 할 아이들을 마셀 홉슨은 일곱 명이나 입양하였던 것이죠. 그렇게 입양된 아이들은 마셀 홉슨의 채널을 위해서 매일 키즈 연기를 해야 했는데 연기를 제대로 해내지 못할 경우 아이들에게 폭행을 하거나 심한 경우 얼굴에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고 물과 음식을 며칠씩 주지 않고 옷장에 가둬놓기도 하였습니다. 아직 미성년인 아이들에게 차마 행할 수 없는 끔찍한 학대를 이어온 것이죠. 마셀 홉슨이 일곱 명의 입양 아이들로 만든 키즈 채널은 판타스틱 어드벤처라는 키즈 채널로 구독자는 팔십만 명에 달하는 인기 채널이었으며 총 이억 오천만의 조회수를 올리면서 한화로 수억 원의 수익을 얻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학대 사실을 신고받은 경찰에 의해 마셀 홉슨은 구속되었으며 이로 인해 구글 유튜브 측에서는 삼월 이십일 규정 위반을 사유로 채널을 삭제했습니다.